안녕하세요. 바라봄교회 박동성 목사입니다. 매일성경 한 주간 미리 보기 1월 둘째 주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매일성경 본문에 의하면 1월 둘째 주는 민수기 5장부터 8장까지입니다. 주일과 월요일은 민수기 5장이고요. 화요일, 수요일은 민수기 6장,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은 민수기 7장, 그리고 토요일은 민수기 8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 도착한 것이 출애굽기 19장입니다. 그곳에 10개월 정도 머무르거든요. 10개월 정도 머무르면서 율법에 대해 율법을 받고 그 다음에 성막을 짓고 하는 일들을 하고 나서 민수기 10장에 이 시내산을 출발합니다. 민수기 1장부터 10장까지의 내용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출발하기 위한, 이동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장부터 4장까지는 인구조사, 그리고 진평성, 행진할 때 행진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5장부터 8장까지도 결국은 떠나기 전에 어떤 준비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내용들입니다. 한 장씩 먼저 살펴보면 민수기 5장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규정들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들이 나와 있는 거고요. 민수기 6장은 나실인 규정입니다. 민수기 7장과 8장은 하나님의 성막 운영하기 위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틀로 보면 5장부터 8장까지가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고요. 한 장씩 다시 한번 살펴보면 민수기 5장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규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동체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경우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세 가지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부정한 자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두 번째는 범죄한 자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의심이 생겼을 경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의 세 가지의 문제입니다. 부정한 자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부정한 자가 나오면 일단 진 밖으로 나가서 격리한 다음에 그 부정이 사라지고 나면 다시 공동체로 회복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부정한 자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나병 환자, 두 번째는 유출병, 그리고 세 번째는 시체를 만진 자입니다. 근데 나병 환자가 우리가 아는 나병 환자가 아니라 피부병인데 전염성이 강한 피부병을 의미합니다. 유출병도 고름이 계속 나오는 건데 그 고름 사이에 어떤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감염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접촉할 수 없도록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시체를 만지는 경우도 그 시체가 어떻게 죽었을지 모르기 때문에 병균이 옮긴다거나 세균이 옮긴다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 밖으로 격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정한 자를 처리하는 과정은 질병과 돌림병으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범죄한 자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다면 먼저 죄를 자복하고 해를 되갚아주고 거기다가 5분의 1을 더해서 갚아준다. 이것도 돌림병과 마찬가지로 죄가 하나 용납되기 시작하면은 온갖 공동체 안에 퍼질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죄를 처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의심입니다. 민수기 5장에는 남편이 아내를 의심했을 경우, 아내의 부정을 의심했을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규정이 나와 있는데요. 남편이 아내를 의심한다면, 부정을 저질렀다고 의심한다면 제사장에게 데려갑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 아내에게 저주의 쓴물을 먹게 합니다. 여자가 무죄하다고 여겨지면 저주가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비과학적이고 미신적이고 또 남성 우월주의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 당시 그래도 우리가 그 시대적 한계 속에서 이 성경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남성 우월주의적인 문화 속에서 남자의 의심만으로 여성을 괴롭힐 수 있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여성한테 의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무죄하다고 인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쩌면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법률이라고 볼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이 세 가지 내용, 전염병, 범죄, 그리고 의심으로부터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규정이 민수기 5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광야 가운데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될 때 이거 공동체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준비 과정이 민수기 5장의 내용인 것이죠. 그럼 민수기 6장으로 넘어가면 민수기 6장은 나실인 규정입니다. 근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나실인이냐, 나실인 규정이 있느냐. 나실인은 일반인으로서 나는 하나님께 헌신했다 하면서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이 나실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실인은 각 지파의 대표의 통제를 받지를 않습니다. 뭐 군대를 보낸다거나 뭐 할 때 나실인은 이게 예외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다 나도 나실이다 나실이다 하다 보면은 그 지파를 운영하는데 공동체를 유지하는데 큰 어려움이 겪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실인은 제사장의 통제 아래 있게 만드는 것이 이 6장, 민수기 6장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민수기 6장도 광야 생활을 앞으로 하게 될 텐데 이 공동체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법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나실인의 특징은 첫 번째로는 남녀 구분이 없습니다. 남자도 하나님께 서원할 수 있고 여자도 하나님께 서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실인이 해야 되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주나 포도 열매나 건포도나 해가지고 포도 밭에서 나오는 모든 일체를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됩니다. 이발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게 하면 안 됩니다. 나실인은 제사장이 관할을 하게 되는데, 제사장은 이 나실인의 금욕 기간을 잘 지켰는지 보게 되고, 이걸 어겼을 경우 다시 정결케 하는 예식을 제사장이 집례하게 됩니다. 나실인의 기간에 따라서 언제 시작을 하고 언제 속세로 돌아갈지 그것들이 제사장의 관리 아래에 있게 되는 것이죠. 민수기 7장과 8장은 성막 운영을 위한 준비입니다. 성막 운영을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고 사람이 필요하죠. 7장은 제물을 준비하는 거죠. 각 지파가 헌물을 하는데 성막을 위해 헌물을 하는 내용이 민수기 7장 내용입니다. 민수기 8장 내용은 이제 사람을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레위인을 구분해서 레위인의 정결 예식을 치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직무를 부여하는 내용이 민수기 8장 내용입니다. 민수기 5장부터 8장까지 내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훑어봤는데요. 민수기 5장부터 8장까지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 깊게 읽어보거나 좀 생각해 볼 부분들이 뭐가 있을지 이 내용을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인격적인 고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전인격적인 고려가 필요하다. 민수기 5장에 보면은 질병에 관한 내용, 죄에 대한 내용, 의심이라고 하는 인간의 심리에 대한 내용에 대한 규정들이 있게 됩니다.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이 세 가지 내용, 이 전인격적인 고려가 필요하다는 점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도 질서 안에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6장에 보면 나실인이 하나님께 드림바 되었다, 헌신했다고 하지만 결국은 제사장의 통제 아래 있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헌신도 나는 하나님께 헌신했다 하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질서 안에서 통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성막의 운영은 전 공동체가 함께 부담을 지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모든 지파가 똑같은 헌물을 드리면서 성막을 운영을 하게 되고요. 내용이 계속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지파를 똑같은 비중으로 성경을 실음으로써 이것이 전 지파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재정을 운영한다거나 할 때 한두 명의 부자가 교회 대부분의 재정을 책임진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헌신은 대단하긴 하지만 교회 공동체적으로는 바람직하지 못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의 가장 우선순위는 정결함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8장을 통해서 레위인이 하나님의 성막의 복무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 가운데 정결 예식을 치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정결함이 있어야만, 정결 예식을 치러야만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의 가장 우선순위는 정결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 주간 미리 보기, 매일성경 한 주간 미리 보기 짧은 시간이지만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 민수기 5장부터 8장까지 말씀 묵상할 때 이런 전체적인 맥락을 머리에 담고 계시면서 하루하루 깊이 있는 묵상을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